가장 핫한 A포인트부터 B, C포인트가 있는데 안녕하세요. 땡꼬쟁이의 캠핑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짬낚시로 다녀온 진해 해양공원 뒤편에 있는 우도에서 전갱이를 잡으려 갔다가 숭어를 낚은 이야기를 엮어보겠습니다. 진해 우도는 해양공원이 있는 음지도 뒤편에 있는 섬으로서 생활 낚시의 명소로 잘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포인트를 설명하기 전에 우도로 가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도로 진입하는 방법은 일. 명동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가는 방법, 이. 명동에 주차해놓고 걸어서 들어가는 방법, 삼. 해양공원 주차 건물에 주차하고 들어가는 방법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 명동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들어가는 방법. 내비 주소 창원시 진해구 명동 삼백십구를 치고 찾아가면 나루터 낚시 슈퍼가 나오는데 그 맞은편이 우도와 소쿠리섬을 갈 수 있는 선착장입니다. 선착장 주변에 주차하시면 되는데 주차하시는 분이 안내를 하고 있으나 휴일에는 주차할 곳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주차비는 공짜이니 자리만 나오면 후딱 주차하시면 됩니다. 운항은 오전 여섯 시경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약 사십에서 오십 분 간격으로 명동 선착장, 소쿠리섬, 우도 순으로 운항하므로 조금만 기다리면 승선할 수가 있습니다. 요금은 대인편도 기준으로 우도 천오백 원, 소쿠리섬 이천오백 원이며 소인은 대인요금의 절반입니다. 소요시간은 명동에서 먼저 도착하는 소쿠리섬까지 팔 분 걸리고 소쿠리섬에서 우도까지 오 분, 우도에서 돌아오는데 오 분 걸리므로 해양공원을 구경하자마자 도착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명동에 주차해놓고 걸어서 들어가는 방법. 약간 운동삼아 걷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산책을 겸하여 걸어 들어가는 것도 추천합니다. 음지도에 있는 해양공원을 들어가기 전 음지교 입구에 무료 공영주차장이 있으므로 여기에 주차하시거나 도로변 안전한 곳에 주차하시고 들어가면 됩니다. 음지교 다리를 기분 좋게 지나가면 주차 빌딩 건물 앞으로 약간의 오르막길로 가게 되는데 체력이 빈약함은 탓하지 않고 괜히 걸어왔다며 꼬드긴 땡꼬쟁이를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올라가면 창원집 트랙 출발타워도 만나게 되고 멀리서 항상 궁금하게 보였던 솔라타워 앞쪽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 앞으로 돌아가면 우도가 내려다 보이게 되는데 그 절경을 감상하게 되면 와 하는 감탄사와 함께 걸어오길 잘했다고 마음이 변해 있을 것입니다.
삼. 해양공원 주차장에 주차하고 들어가는 방법. 입구에 주차할 곳이 마땅치 않거나 삼십 퍼센트 정도 걷는 수고를 줄이려면 음지교를 지나 주차 건물에 주차하시고 들어가면 됩니다. 솔라타워가 운영하지 않으므로 공원 주차장에 주차해야 하며 주차비는 십 분에 백 원이며 일일 최고 삼천 원까지입니다. 이후는 걸어 들어가는 코스와 동일하며 선박을 이용하여 진입하는 방법과 달리 음지교와 우도를 연결하는 우도보도교를 건너게 되는데 이 또한 무시 못할 절경과 신선한 경험을 얻을 수 있으므로 꼭 한 번은 도보 진입을 권장합니다. 특히 우도보도교를 이용하여 들어갈 경우 보도교 위에서 우도를 바라보는 경치도 끝내주지만 낚시인에게는 공략할 포인트의 빈자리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도에서 생활 낚시를 할 장소는 사진과 같이 구분할 수 있는데 가장 핫한 A포인트부터 B, C포인트가 있는데 D포인트는 원투꾼들이 꾸준히 찾고 있지만 낚시금지 구역임을 참고하세요. A포인트의 입구에는 화장실도 깨끗하게 비치되어 있고 방파제 또한 안전하여 밤낚시로도 많이 찾는 곳입니다. 주로 방파제 바깥을 공략하며 입구 오른쪽 테트라부터 포인트이나 너무 입구보다 십 미터는 진입하고부터가 알짜배기 포인트이며 끝쪽 꺾어지는 부분은 내항 외항 구분 않고 우도행 배가 출입하는 곳이므로 낚시가 어렵습니다. 이곳에 전갱이를 잡으려 뜰채도 없이 가벼운 채비로 왔다가 팔뚝보다 더 큰 숭어가 걸리는 바람에 생쇼를 하였습니다. 한 시간 만에 네 마리나 올려서 더 잡아도 처치곤란이라 기분 좋게 철수하여 친구들에게 한 마리씩 인심 썼네요. 올라오는 고기 종류로 확인한 것만 해도 숭어, 전갱이, 고등어, 감성돔, 백조기, 농어새끼, 노래미, 망상돔 등등 별의별 고기가 다 올라오나 희한하게 복어는 올라오는 것은 못 봤습니다. 공휴일이 되면 조사님들이 너무 많아 거의 전투 낚시 수준이라 조용한 낚시를 원하면 B포인트를 추천합니다. B포인트는 처음 꺾어지는 부분부터 포인트이며 방파제가 넓어 가족 낚시로도 많이 찾는 곳입니다. 제가 갔을 때는 전갱이 입질이 활발했으나 아직 씨앗 맘에 들지 않아 조금 더 기다려야 할 걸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밑밥에 학꽁치가 모여들어 재빨리 채비를 바꾸어 몇 수했으나 이 또한 매직펜급이라 추워지면 다시 올 것을 기약했습니다. C포인트는 워낙에 조류가 세고 변화가 심하여 안정적으로 낚시하기는 쉽지 않고 원투 또한 추천하지 않는 곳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우도 생활 낚시 포인트는 우도 마을회관 앞에 있는 방파제이며 약간의 걷는 수고로움만 감안한다면 설되면 학꽁치 낚시나 밤낚시로 좋은 장소로 추천드립니다. 다음에 올려드릴 생활 낚시 포인트는 진해해양공원입니다. 손맛이나 조과보다는 가족과 함께하는 힐링 낚시 장소로 해양공원과 그 주변의 틈새 장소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꼭 손맛을 보고 입맛을 봐야만 행복한 건 아니지요. 낚시는 못해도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탁 트인 바닷가에서 웃고 떠들며 놀다 오는 것, 그것만으로도 행복이라 생각하는 땡꼬쟁이의 캠핑 이야기입니다.